이제 그 안입니다. 마스터 플랜 안을 이제 보고를 드렸고요. 그다음에 그 회칙 개정안을 말씀을 드렸고, 그다음에 2019년도 사업 예산을 보고했습니다. 요 세 개를 한꺼번에 우리 저 회장님께서 좀 심의해서 처리를 해 주시죠.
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과 협의를 나누는 과정에서 어차피 금년도 여기서 정리가 돼야만이 필요하지 않냐 해서 일단 여기 마스터 플랜에 대한 건 아까 다 들으셨고 또 그와 연계해서 회칙 개정을 하는 거고 또 그와 연계해서 이번에 19년 예산을 아예 사전 여기서 승인을 받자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 고민해야 될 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차피 이것이 차후에 문제가 되면은 다음 총회 때 바꾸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을 회칙 개정이나 19년 예산 이것이 일괄 상정을 해서 가능하다면 그냥 만장일치로 박수로 동의를 구하고 정리했으면 합니다.
네.
예.
그럼 가결되었습니다.
그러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동안 우리 24의 친구들과 정말 오랜 세월을 함께했습니다. 앞으로 제가 남은 세월은 여러분들한테 진 빚을 갚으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냥 저 하세요.